안녕하십니까. 동덕한의원 원장 김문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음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간대폐소라는 장부 특성을 타고났습니다. 간대라는 말은 간 기능이 왕성하여 영양 흡수와 해독 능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데, 너무 과잉되면 노폐물이 체내에 축적되어 독소로 작동할 수 있다는 말이며, 폐소라는 말은 폐 기능 및 발산하는 기능이 약하여 질병에 취약하다는 말입니다. 외모로 판단하는 태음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허리 부위에 서 있는 형세가 성장하여 서 있는 자세가 굳건하나 반면에 목덜미의 기세는 약합니다. 키가 큰 것이 보통이고 작은 사람도 있습니다. 대개는 살이 쪘고 체격이 건실합니다. 간혹 수척한 사람도 있으나 골격만은 건실합니다. 이렇게 체형이 뚜렷해서 확연히 태음인의 체질임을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으나 그다지 분명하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외모만으로 판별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눈빛은 약간 흐린 편이며 얼굴은 순해 보이고 희거나 붉은 경우도 있습니다. 대체로 위험이 있는 듯하고 진중한 스타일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태음인의 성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꾸준하고 침착한 편입니다. 무슨 일이든 시작한 일, 맡은 일을 이루어 성취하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나 뿌리를 잘 내리고 쉽게 정착하는 재간이 있으며 행정적인 일에 능합니다. 지구력이 있어서 다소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태음인은 얼굴 모양, 말솜씨, 몸가짐이 위풍이 있고 무슨 일에도 잘 가다듬으며 공명정대해 보입니다. 정직하고 매사를 신중하게 행동하여 믿음직스럽습니다. 보수적이고 변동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집안일을 중시하고 바깥일은 무관심하며 활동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태음인의 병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땀구멍이 잘 통하여 땀이 잘 나면 건강합니다. 평소 땀이 많아 조금만 움직여도 땀을 흘리는 경우가 많지만 소음인처럼 기력이 떨어지거나 질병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땀을 흘리고 난 후 상쾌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피부가 야무지고 단단하며 땀이 나지 않으면 병이 올 가능성이 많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설사병이 생겨 속이 꽉 막힌 듯하여 마치 안개가 낀 것 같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질병이 잘 생기는 조건이므로 주의해서 살펴야 합니다. 또한 태음인은 너무 많은 음식을 섭취하여 피가 탁해지고 비만이 잘 발생할 수 있으므로 체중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태음인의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피가 탁해지기 쉬울 수 있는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되도록 피하고 담백한 맛의 동식물성 단백질이나 간과 호흡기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음식이 좋습니다. 이로운 음식으로는 곡식류로 맵쌀, 수수, 율무, 콩이 있으며 반찬류로는 소고기, 감자, 무, 열무, 연근, 도라지, 호박, 치즈, 버터, 설탕, 오징어, 명태, 황태, 북어, 낙지, 문어, 된장 등이 있으며 과일류로는 수박, 배, 살구, 옥수수, 밤, 은행, 잣, 호두 등이 있으며 음료수로는 우유, 율무차, 칡차, 커피 등이 있습니다. 보신류로는 녹용, 사슴, 마, 사골 등이 해당됩니다. 해로운 음식으로는 닭고기, 계란, 돼지고기, 인삼, 꿀, 개고기, 흑염소, 뱀탕, 자라, 귤, 오렌지, 복숭아, 찹쌀, 밀가루 음식, 술, 담배 등이 해당됩니다. 태음인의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이라면 운동량이 많은 것을 택하라고 권합니다. 태음인은 왕성하게 먹어대는 만큼 왕성한 신체 활동으로 먹은 것을 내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운동으로 땀을 많이 내면 비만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태음인은 땀을 많이 흘려도 좋은 체질입니다. 헬스장에 가서 열심히 운동하는 것도 좋고 조깅 같은 것을 하더라도 시간을 길게 하고 속도를 주어 운동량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태음인은 하체에 비해 상체가 약해지기 쉬우므로 상체의 허약함을 보완할 수 있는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음인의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음인은 고요히 있으려고 하고 움직이려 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변화를 싫어하고 보수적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안에서 이루려고 할 뿐 밖에서 승부를 내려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과 자기 고유 업무 따위에 선을 그어두고 그 이외의 일은 관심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기운이 더욱 안으로 뭉치게 되어 혈액순환에도 좋지 않을 뿐 아니라 마음이 더욱 좁아지는 상황을 초래하여 속의 열이 과잉되면 스스로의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자기 자신의 주위도 둘러보고 사회에 관심을 가지는 적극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노력한다면 건강과 명예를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